요즘 너도 투자에 관심 많다고 했잖아. 그래서 오늘은 너한테 전 세계 유명 기업들에 투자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줄게. 어렵지 않고 너처럼 바쁜 사람한테 딱이야. 핵심은 바로 미국 지수 ETF야. 들어봤지? 1점. 왜 전 세계가 아니라 미국 ETF야? 처음엔 나도 전 세계에 투자하려면 세계 ETF를 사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 근데 알고 보면 미국 ETF만 잘 사도 사실상 전 세계 기업에 투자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 왜냐면 요즘 세계 경제는 미국 기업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거든. 예를 들어 우리가 아는 유명한 기업들 한번 떠올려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혹은 코카콜라, 스타벅스, 맥도날드, 디즈니, 비자, 나이키. 이런 회사들 다 어디 상장돼 있냐면 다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어. 심지어 삼성전자보다 규모 큰 회사들도 수두룩해. 더 대단한 건 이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나이키는 미국 회사지만 운동화는 전 세계에서 팔리고 구글 광고도 전 세계에서 돈을 벌어. 즉, 미국에 있는 ETF를 사는 건 단순히 미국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수익 창출 구조에 투자하는 것이야. 2점. 그럼 어떤 ETF를 사야 돼? 여기서 ETF는 상장지수 펀드야. 쉽게 말해 여러 기업을 한꺼번에 담아놓은 주식 바구니야. 이걸 한 주만 사도 그 안에 수십 수백 개 기업에 자동으로 투자되는 거지. 게다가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고 수수료도 저렴해. S&P 500 ETF 대표 SPY, IVV, VOO. 미국을 대표하는 500대 기업에 투자. 위에 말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다 들어있음. 미국 경제 자체에 투자한다고 보면 돼. 성장성과 안정성이 적당히 균형 잡힌 ETF야. 나스닥 100 ETF 대표 QQQ, QQQM. 기술주 중심 100대 기업에 투자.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 같은 성장주가 중심. 변동성은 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높은 성장성. 전 세계 ETF 대표 VT Vanguard Total World Stock ETF. 미국 포함 전 세계 9,000개 기업에 투자. 미국 비중이 60% 이상이긴 하지만 진짜 글로벌 포트폴리오. 미국뿐 아니라 일본, 유럽, 신흥국까지 넓게 분산. 근데 솔직히 처음 시작할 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VOO 또는 IVV, SPY 같은 S&P 500 ETF 하나만으로도 충분해. 왜냐면 이 안에 이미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3점 장점은 뭐냐면 분산 투자. 개별 주식 사면 잘못 고르면 폭망할 수 있잖아. 근데 ETF는 수백 개 기업에 투자하는 거라 리스크 분산이 돼. 예를 들어 구글 주가가 떨어져도 다른 기업들이 올라서 상쇄될 수 있어. 장기 수익률 S&P 500의 과거 기준 100포인트에서 현재 5,970포인트 오르면서 총 수익률은 5,870%야. 이건 물가 상승률보다 훨씬 높은 수익이고 은행 이자랑은 비교도 안 돼. 쉽고 간단. 기업 분석, 뉴스 따라다니기 필요 없어. 그냥 매달 정해진 날짜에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만 하면 돼. 진짜 심플하지. 4점. 어디서 어떻게 사? 한국에서도 쉽게 살 수 있어. 해외 주식 투자 가능한 증권사 앱 미래에셋, 키움, NH, 삼성증권 등 깔고 미국 계좌 개설하고 환전한 다음에 ETF 코드로 검색해서 매수하거나 국내 상장된 타이거, 미국 S&P 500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등을 사도 돼. 예를 들어 VOO를 사고 싶으면 그냥 VOO 검색하고 주식처럼 원하는 수량 매수하면 돼. 최소 1주만 사도 돼. 요즘은 소수점 투자도 되니까 몇천 원 단위로도 시작 가능해. 5점. 언제 사야 돼? 솔직히 타이밍 맞추는 건 프로들도 어려워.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 고수들이 추천하는 방식은 정액분할 매수. 즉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방법이야. 월급 받으면 자동으로 ETF 사는 거지. 그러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장기적으로 평균 단가가 좋아져. 마무리 한마디. 너가 만약에 세계 1등 기업들에 투자하고 싶다, 투자는 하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장기적으로 돈 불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다면 미국 지수 ETF는 진짜 좋은 시작점이야. 게다가 그 안에 이미 전 세계 경제의 중심이 다 들어 있으니까 따로 공부 많이 안 해도 돼. 나도 처음엔 복잡한 줄 알았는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너무 쉽고 재밌더라. 너도 한번 시작해봐. 작은 돈부터 시작해도 충분하니까. 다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말고.